혼자 있는 시간을 꽤나 근사하게 만들어주는 홈카페와 서울 나들이.
짧은
여러분, 오늘은 나가기 전에 빠르게 흑임자 커피 만들어 볼 건데 준비물은 휘핑크림, 우유는 저지 우유를 넣으면 더 진하고 고소해요.
네. 에스프레소, 흑임자
흑임자 가루와 미니 거품기까지 준비해놓고 샷을 내려줍니다. 사실 엄청 간단해요.
이
흑임자 가루에 휘핑크림과 우유를 이 대 일로 섞어주고 거품을 내주면 거의 끝인데 여기서 더 고소한 맛을 원하시면 이 땅콩 버터를 좀 넣어주세요.
고
약간 너츠 라떼 느낌이 납니다.
약간 그리고
그리고 컵을 준비해주는데 뭔가 근사한 카페에 온 것 같지 않나요?
우유와 잠
우유와 샷을 넣어주고 잠깐 이 층 분리를 감상하고 바로 크림을 넣어주면 끝! 손님이 온다 하면 이 흑임자 데코까지 더해줍니다.
끝이에요. 맛있게 먹는 법.
그대로 한번 마시고 스푼으로 크림만 먹고 반 정도 마신 후에는 다 섞어서 마셔.
고
다 마셨으면 이제 나가볼까요?
줘요.
지하철 타고 강남역에 가는데 강남에 무신사 스토어가 새로 생겼다 그래서 엄청 재밌게 구경하고 왔습니다.
엄청 오 이런 브랜드도 있구나.
평소 좋아하는 스타일 처음 도전해보는 다양한 브랜드들을 한 곳에서 보니까 잡지책을 한 권 뚝딱 읽은 느낌이 들더라고요.
다양한 꼭